수술 후 재활 전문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요, 유튜브를 고민하고 계신 물리치료사 후배님들께 선배로서 작게나마 조언을 드려보고자 준비했습니다. 저는 현재 수술 후 재활이라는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잘하는 분야, 자신만의 색깔이 분명한 채널이 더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천 선수촌 등 선수 재활을 전문으로 하는 물리치료사 채널, 기업에서 일하며 직장인 물리치료를 다루는 채널, 임산부 전문 물리치료 채널, 노인 건강 특화 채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선생님들이 각자의 경험과 전문성을 유튜브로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정 질환에 집중하는 것도 좋아요. 측만증 전문 채널, 오다리 교정 전문 채널, 허리디스크, 오십견, 체형 교정 전문 채널, 이렇게 치료 주제에 특화된 채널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좋았던 점 중 하나는 저를 직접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생겼다는 겁니다. 대구에서도 세종시에서도 속초에서도 제 유튜브를 보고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바로 제 경쟁력이자 병원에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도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년이 보장된 직장이 점점 줄어드는 요즘 진짜 중요한 건 병원의 정년이 아니라 본인의 무기입니다. 혹시 유튜브를 시작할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나는 어떤 분야의 치료에 자신이 있는가? 내가 정말 전문성을 가진 질환이 무엇인가? 이걸 먼저 깊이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그 전문성을 유튜브 채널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색깔이 분명한 채널은 반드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선배로서 드리는 진심 어린 응원이었습니다. 유튜브라는 길에서 자신만의 전문성을 찾고 그걸 세상과 나누는 물리치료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이상 다시 시작하는 재활 물리치료사 박세준이었습니다.